마음 하나님께서 전부 믿지 마. 연하님께서 국민만 믿어야 됩니다. 세상에 믿을 놈 없다. 다 정답인 것 같습니다. 정말 그게 일말의 가능성일지라도 우리가 더 주의하고 우리 온 국민이 함께 지킨다 이런 마음으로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저도 엊그제 스픽스에서 방송 마치고 여기 동네 공원에서 잠깐 심호흡하고 있는데 어느 분이 아주 반갑게 팬입니다 해서 음료수를 주고 해서 이렇게 셀카도 찍고 했거든요. 그러고서 SNS 올렸더니 정말 그분은 고마운 분이에요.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정말 이런 불안함이 있기 때문에 항상 경계해라 이런 이제 조언을 댓글에 주셨더라고요. 물론 음료수를 주신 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누가 성함도 제가 모르지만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그 정도로 저를 걱정해 주는데 하물며 이재명 대표님에 대한 그런 부분들은 경찰 그리고 이런 어떤 보안 당국에서는 철저하게 함께 좀 노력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까 네네 예, 네.
잠깐만 말씀드릴까요? 그냥 제 경험입니다. 제가 직접 했던 경험. 2017년도 대선을 하고 있는데 제보가 들어왔어요. 후보를 위해하겠다. 위해하겠고 어떤 사람이 어떤 부류의 사람들이다 라는 이제 제보를 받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당시는 위해였습니다. 폭행 위해.
네.
이번은 암살이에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이 기사를 딱 보고 나서 2017년도에 제 경험을 보건데 그때는 폭행과 위해, 예.
그러니까 위해라는 건 와서 그냥 한 대 친다는 얘기인데 지금은 이제 죽인다는 얘기야.
근데 그것만 가지고도 캠프가 아주, 예, 저희들이 최선의 노력을 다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조치를 했었습니다.
네.
근데 지금은 암살이잖아요.
네, 네.
근데 암살로 간 이유가 있겠죠, 당연히.
예.
왜냐하면 암살인데 암살의 방법은 원거리냐 근거리냐, 아까 말씀하셨던. 근데 원거리에서 한번 시도를 했잖아요.
예.
근데 실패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아니 근거리에서 실패했고 이제는 원거리에서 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이제 총이라고 하는 상징이 보여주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근거리죠, 근거리. 네, 네.
그래서 이건 이제 그냥 넘겨서는 절대 안 되는 거고 정말 철저히 준비하고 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50분이 되도록 약 6,300분 함께 하고 계신데요. 제가 <laughs> 7,000분 정도 되면 어떤 말씀을 드린다 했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6,200분, 300분 함께 해주고 계셔서 이상호 기자님, 왜 여기까지 지연됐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네네.
헌재 판결 결정이.
어,
우리가 지연된 이유를 안다면 언제쯤 어떻게 할 것이다가 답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제가 취재된 내용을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 또 역공당할 우려가 있어서.
네, 네. 네.
근데 두리뭉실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미 지난주 금요일 날 종합평결이 이루어졌고, 종합평의가 이루어졌고 평결만 남겨놓은 상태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지난번 박근혜 때처럼 그냥 오전에 9시 반쯤에 판결하고 10시부터 선고 진행하면 되는 그 정도 단계에 와 있는데 지금 이 사안이 사안이만큼 최대한 그 소수 의견을 줄여서 하나 된 그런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평의 판결을 한 번 더 가지려고 준비하고 있다 정도로만 저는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네, 우리 저 유유님께서 빨리 많이들 들어오세요. 많이 안 들어오시면 제가 <laughs> 말씀 안 드리려고. <laughs> 네. 정말 이 기간에 수많은 분들이 각종 레이더를 돌려서 많은 정보들을 얻고 또 판단을 해보려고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당사자로서 <laughs> 그야말로 밤길 조심해라, <laughs> 너 조심해라. 심지어 제 페이스북에 한 사람이 몇십 개 다루는 거 잠시 본 분들도 있을 겁니다. 제가 이제 캡처하고 삭제 가리기 하고 이렇게 했지만, 그래서 저는 당사자로서 <laughs> 훨씬 더 민감하게 여러 가지를 저도 체크를 했습니다. 아마 지금 말씀드리는 게 가장 최근 나오는 것들 중에서 여러분들께 가장 정확한 판단 기준을 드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많은 <laughs> 기자분들이 계속 요청이 오는데 요거는 말씀 저기를 안 드렸어요.
네.
늦어진 이유에 대해서 가장 정확하게 아마 이제 이 말씀을 듣고 한번 시청자 여러분들도 판단을 해보세요. 가장 정통하게 근접하게 제가 접한 내용입니다. 그동안 2월 25일 마지막 그 변론, 예, 윤 내란 우두머리의 마지막 변론을 보고 이미 8대 0에 대해서는 거의 그때도 흔들림이 없었다고 합니다.
변론기일. 네.
그리고 엊그제 최종 평의 등등을 할 때도 아무런 흔들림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두 사람이 집중적으로 제기하는 절차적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한덕수 총리 것을 먼저 해야 된다. 먼저 제기됐기 때문에 먼저 해야 된다. 라는 점이 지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윤 내란 우두머리가 석방이 되면서 집중적으로 검찰 동호회를 포함한 그 보수, 소위 보수의 법률 집단, 법비에 가까운 법률 집단들이 집중적으로 그걸 가지고 물고 늘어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나 결과는 이제 흔들림이 없는 거죠. 그런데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조금 이제 잊으셨을 텐데 이 사건 번호를 잘 보시면 아까 이상호 기자님이 힌트를 주셨습니다. 선입 선출. 2025 헌나 8번일 겁니다. 윤에 대한 것이. 그리고 한덕수 총리에 대한 게 2025 헌나 9번일 겁니다. 한덕수 총리를 만약에 먼저 했을 때 기각을 시키고 돌려보내면 앞에 임명한 두 사람에 대한 것이 소급적으로 다시 원상 복귀로 두 분의 재판관이 날아가느냐 하는 문제가 격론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게 법리적으로 보면 소급해서 할 일이 아니다. 각각의 권한대행은 예를 들어 대행의 대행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대통령에 대한 권한대행이기 때문에 문제없다라는 부분과 대행의 대행처럼 그게 시간 순서대로 소급해서 하는 부분 등등에 대한 절차상의 문제, 과정상의 문제로 그게 논리적으로 충돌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힌트가 충분히 됐을 겁니다. 왜 13일 날 이 네 사람에 대한 것들을 먼저 하느냐? 선입선출에 충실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 말이 틀릴 수도 있지만 이제까지 여러분들께서 보셨던 그 어떤 찌라시, 내용, 분석 이런 것들보다 가장 제가 정통하게 직접적으로 헌재 관련돼서 언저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왔던 것을 그대로 정확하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그러니까
근데 반론이 이제 가장 강력한 게요.
네.
사건 수임 순서대로 해달라라는 이제 국힘의 압박과 요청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 아니에요.
이제 지금도 있죠. 예, 굉장히 강력히 있죠.
예, 근데 정형식 주심이 저도 선명하게 기억나요.
네, 가장 먼저 한다고 했죠.
광주에서 기자 앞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을 먼저 하겠다.
네, 맞습니다.
두말할 것도 없이 대통령 사건이 가장 중요하죠.
네,
따라서 이 사건, 대통령 탄핵 사건을 가장 먼저 다루고 후일에 나머지를 다룹니다. 이렇게 분명히 언명을 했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전해주는 분께도 똑같은 질문을 드렸습니다.
예.
그런데 네네, 최우선.
최우선으로 한다고 했던 말을 바꾼 이유.
네, 그래서 이제 일종의 이제 사정 변경칙이죠. 그런 것들이 이 건을 그러니까 헌나 8번 사건을 최우선으로 하려고 했던 거죠. 원래 그렇게 천명을 했는데 너무나 강력하게 그 부분에 대해서 보수 진영, 극우 진영에서 난리를 치니까 그럼 알았어 이런 거죠. 느낌에. 그래서 이제 뜬금없이 일반 국민들이 보기엔 뜬금없이 13일께 이제 공지가 되는 이게 이제 화요일 날 오전에 있었던 일이죠. 그래서 지난 주말 내내 이제 이것에 대한 여러 가지 경론과 정리를 하고 이 부분을 공지를 하게 됐다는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도 똑같이 반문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여하튼 그런 모습 때문에 아주 부드러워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최소한의 사실 그 이견도 이제 적어도 절차 그 과정에서 이런 문제점을 없애려고 매일 변론 기일마다 만장일치 평의를 거쳐서 지금 재판 과정을 마무리한 상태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래서 요거를 얘기를 들으면서 더구나 당시에는 사실 갑자기 13일 결정 이슈가 나와가지고 이게 뭐지 했다가 당시 박범계 의원이 카톡에다 살며시 올린 게 있습니다. 요거 사건 번호를 봐라 라면서 이거 순항하고 있다 라고 하는 측면의 코멘트가 지금 말씀을 들어보니까 딱 아귀가 맞으면서 네.
네. <laughs> 여기 지금 이제 댓글에 보시면 데니스님께서 조한창이 부인한테 3대5 각하랍니다. 예, 뭐 어떻게 들으셔도 다 상관없는데 찌라시에서 보셨다 그러면 거짓말입니다. 자연인님께서 해석이 역시 합리적입니다. 단순 해석이 아닙니다.
그동안 제가 수많은 것들을 공개를 할 때 항상 자료를 기초로 공개를 했습니다. 물론 제가 들은 이 내용 처음 전달을 주신 분이 틀릴 수 있습니다. 지금 집중적으로 3대5가 맞다, 5대3 뭐 이런 거를 써주시고 있는데 다 가짜입니다.
음.
그 부분은 지금까지 꽤 긴 시간 흔들린 바가 없다고 합니다.
음.
그 부분에 대해서는 거의 예외 없이 일치합니다.
네, 3대 5, 5대 3. 이 찌라시가 엄청나게 돌았지 않습니까? 지난주에.
네, 네.
예. 특수한 목적을 가지고 했겠죠.
네, 네.
근데 그게 말이 안 되는 이유를 조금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헌재가 이미 구인체제를 하지 않고 거부하고 있는 이 최상목 대행의 결과에 대해서 위헌이라고 판결을 했습니다. 한 상태에서 5대 3이면 기각이지 않습니까?
네.
근데 한 명에 대해서 위헌이라고 결정했는데 그 한 사람의 마은혁 재판관이 임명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이 인용 여부가 완전히 바뀌지 않습니까? 결과가. 그 상태에서 위헌이라고 본인이 해놓고 5대 3이라고 하는 결론을 그대로 받아서 선고를 마무리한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네.
그러니까 헌재가 자기 부정을 하는 일입니다.
네, 네.
그래서 5대 3이라고 하는 것은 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판결이 나고 그래서 기각될 것이라고 하는 것은 완벽한 소설이다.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아마 제가 드린 말씀에 그래도 <laughs> 합리적으로 공감이 되는 모양이에요. 댓글을 보니까 집중적으로 제 말이 맞다라는 댓글이 많은데요. 한 가지만 더 논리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기각이다, 각하다 하기 위해서는 그냥 나 기분 나빠, 내 마음에 안 들어, 나는 저 극우 진영이니까 예를 들어서 그래서 기각, 각하 되는 게 아닙니다. 그에 대해서 정확하게 자기 의견을 달아서 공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논리로 기각을 할 것이냐에 대해서 지금 쟁점으로 돼 있는 한 5가지들에 대해서 단 한 가지라도 더 걸리면 인용이 돼야 되는 것인데 그 나머지를 전부 다 탄핵할 정도로, 그러니까 기각으로 만들 정도로 다 반론을 펼 수 있는 논거가 있느냐? 그 누구도 없습니다. 그 부분은 그게 극우다, 뭐 기존 성향이 어떻다, 뭐 가족들에 의해서 뭐 예를 들어 박선영 씨를 임명해서 이런 것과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본인이 역사에 남는 그 자료에서 본인이 왜 이러이러해서 나는 기각을 했다, 나는 각하 의견이다, 이것을 남겨야 됩니다. 그것을 쓸 수 있는 재판관들, 제가 보기에 그걸 논리적으로 해서 쓸 수 있는 사람 없습니다.
추가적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거에 대해서 추가적인 이제 그 근거를 말씀드리면 가장 최근에 있었던 이제 기각이 이진숙 방통위원장이죠.
네. 네.
그 결정문을 보면 지금 4대 4로 결정이 됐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마은혁 재판관, 그러니까 구인 체제가 되더라도 5대 4잖아요.
네.
그래서 결과가 바뀌지 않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선고한 것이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근데 그 논리로 그대로 가면 한 사람에 의해서 완전히 달라지는 결론은 구인 체제가에 대해서 하지 않으면 위헌이라고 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헌재가 그렇게 결정했기 때문에 절대 5대 3으로 결정으로 최종 마무리는 되지 않을 것이다. 그런 걱정을 하신 분들이 많아서 꼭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하여튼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흔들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길어지기 때문에 흔들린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은 왜 길어졌는지에 대해서 그래도 가장 정통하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린 것이니까 나중에 어떤 결론이 나왔을 때 한번 보시면 아, 이래서 이 사람 말이 맞았구나, 틀렸구나 어느 정도 짐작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그 얘기를 들으면서 똑같은 질문, 의문을 드렸고 그랬지만 정확하게 논리적으로 다 맞는 완결성에 대해서 제가 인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다른 주변적인 말씀도 주셨는데 그 부분도 다 정확하게 들어맞았기 때문에 제가 그것은 확실하게 믿고 인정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네네.
교수님, 그러면 특정 교수 신 교수님, 그러면 선고는 언제로 보세요?
그러면 자, 이제 앞에 거 다 선입선출 됐습니다.
네.
남는 게 이제 번호 순서대로 한번 가보시죠.
아, 그러니까 이제
네.
목요일 이후에
목요일
네.
이어져.
이후에 나는 건데,
바로 이어져.
그러니까 이론상 보면 목요일 날서부터 목, 금, 월 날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
앞에 거를 이제 다 선입선출을 했기 때문에 한덕수 걸 먼저 해달라고 할 근거가 없죠.
네. 그럼 우리가 보는 대로 14일 혹은 늦어도 17일.
네, 예,
17일,
네.
맞습니다.
14일, 17일.
예,
네.
사실 신 교수님의 정보력보다는 신 교수님의 그 어떤 판단력, 이걸 더 우린 믿어야 돼.
네,
너도 나도. 그래서 뭐뭐 할 수 없을 땐 차라리 즐겨라라는 말이 있었잖아요. 앞으로 우리 고난의 시간이 계속 기다립니다. 탄핵시켰어. 탄핵 불복의 움직임을 보여.
그렇지.
그 다음에 이자가 밖에 풀려난 채로 형법 재판을 받게 돼. 한없이 늘어져. 근데 빨리 재수감시키라고 우리는 목 놓아 외쳐야 돼요.
네,
왜냐하면 이 윤에게 부여할 수 있는 죄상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런 일로 계속 시간이 이어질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쌈박하고 그냥 영화의 결말처럼 딱 끝나는 그런 스토리가 이어지는 게 아니라 힘겹고 또 힘들고 조마조마하고 아슬아슬한 시간의 연속인데, 아, 그렇습니다. 강아지랑 제가 저녁마다 걸으면서 차라리
<laughs>
그 말씀을 꼭 지금 하셔야 돼요, 근데.
즐기자.
네.
아,
자, 지금 마무리하기 전에 중요한 이제 속보가 또 하나 나왔습니다. 오늘 국회 장면을 보신 분들은 많이 이해하셨을 겁니다. 피디님, 제가 전달드린 속보 하나 올려놔 보시죠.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천대엽 대법관이 즉시 항고가 필요하다. 아직 기간이 남았다. 사실은 우리가 다 분노하고 흥분했는데 7일인데 아직 남아있거든요.
네. 7일이 남았죠.
기관이 도과하지 않았어요.
그럼요. 그럼요.
할 수 있는 기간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더군다나 천대엽 대법관이 자기 입으로 이 말을 했어요. 아직 기간이 남았다는 말을
네.
그럼.
네.
했어요. 즉시 항고가 필요하다 하니까 좀 전에 제가 보내드렸던 메시지, 대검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그에 대해서 검토를 한다라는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예상하세요? 검토만 하다 말 것인지.
오마이뉴스가 또 조금 전에 기사를 하나 냈는데 여기 뭐라고 기사 제목을 뽑았냐면 법원행정처장 윤 구속 취소는 상급심의 판단을 받아야 된다 라고 보다 더 적극적으로 얘기를 한 걸로 뽑았어요.
그렇죠. 법원에서 네.
YTN 저거 제목 잘못 뽑은 거야.
예.
상급심 판단 받아야 된다라며 항고 기간이 남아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것도 제가 바로 기사를 올려주세요.
네.
네.
근데 참고로 말씀드리면 즉시 항고는 7일이지만 보통 항고는 기한에 제한이 없습니다.
네.
아, 근데 보통 항고는 사실상 이제 의미가 없는 게 이미 본안이 진행되고 있고
그렇죠. 네.
네.
절차를 또 별도로 다툰다는 게 참 나중에 가서 뭐 소급하기도 어려우니까 제일 중요한 건 아직 어쨌든 7일이 안
그렇지.
그러니까 7일이 안
남아있는데.
지났으니까.
네.
남아, 그러니까 도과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 즉시 항고도 가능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니다. 보통 항고도 가능하다.
그렇죠. 네.
예, 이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의 지금 이 뉴스로 인해서 이 천대엽 대법관의 발언, 법원 행정처장이죠.
네.
행정처장이라는 건 어쨌든 집행의 통일성을 기하는 법원 행정, 이거의 수장이잖아요.
네. 네.
그죠?
그럼요.
대법관이요, 대법관.
굉장히 중요한 얘기잖아요.
네네.
대법관이고.
네. 그러면 이 대목에서 심우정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심우정은요, 이건 제가 말할 수 있어요.
네.
이판사판이에요.
아,
그러니까 검찰총장의 평소 그들이 갖고 있는 최소한 말로라도 적법한 행위, 정의로운 말이라도 하는 척이라도 하는, 여기서 심우정은 지금 이제 나는 어차피 죽을 목숨인데 윤한테 걸었다예요.
네.
지금 행동에서 이런 압박을 가한다고 행동을 바꿀 리는 없는데 다만 이제 사퇴 압력이라도 넣으면서 해야 되는데 딱 잘 됐네요.
네, 네. 네.
법원 행정처장의 저 말에 근거해서 총공을 퍼붓는 거죠.
예.
그런다고 심우정이 아, 제가 잘못 생각했군요. 그러면 항고하겠습니다. 이럴 것 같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조국 혁신당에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는 잠깐만 조국혁신당에 제가 묻고 싶은 게 있어요.
네. 네, 네.
이거는 심우정이는 조국혁신당이 하자는 대로 해야 돼.
네. <laughs> 그러면 네.
왜냐하면
최상목 권한대행도 저희들이 빨리 하자고 했었죠.
아니 그리고 심우정도 탄핵하자고 지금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 네, 예, 그렇습니다.
탄핵만으로 안 되고 조국혁신당에다가 일임 시켜주고 조국 장관에 대해서 한 거 1000분의 1만 하면 돼. 왜냐하면 심우정 같은 경우에 딸내미 관련해 가지고 되게 의혹 많아요.
네.
유엔에 갑자기 갔다가 뭐 저 외교부에 갔다가 뭐 지 마음대로 지금 뭐 직장 쇼핑을 했더라고 보니까 그 과정에 특혜, 그 다음에 무슨 뭐 서민 뭐 지금 돈이 무지하게 많더라고. 20대 여성인데 그거 론 받은 거 있잖아.
네.
그 서민 대출 받은 거 햇살론.
햇살론 뉴스라는 대출을 받았죠.
왜 그 아들내미도 있고 그 일가에 대해서 한 1000분의 1 정도만 그냥 조국혁신당에서 알아서 좀 정리 좀 해주세요.
예.
네.
이제 직권남용과 관련돼서 수사를 반드시 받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네.
이번에
아, 또 장학금도 받았더라고, 이상한 장학금. 아들내미.
네. <laughs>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텐데 일단 이번에 내린 그 71년 만에 그 조치에 대해서 검찰도 한 30년 만에 이제 완전히 바꾼 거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하루 만에 또 뒤집고, <laughs> 예, 이런 자기 분열적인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그건 반드시 이제 법적 처벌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뒤집었죠. 네. 그럼요.
그래서 당연히 이 탄핵과 함께 수사를 반드시 받아야 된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공수처가 그 역할을 할 수밖에 없을 텐데 저들이 이제 계속 그 공수처를 계속 흔들고 있지 않습니까?
네.
공수처에 대해서는 많은 이 비판과 아쉬움은 있습니다만은 어느 지청 정도 수준의 한 25명 정도의 검사를 가지고 검찰과 대적할 만한 이 어떤 결과를 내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TO가 지금 한 13명밖에 안 돼요.
뭐 그렇겠죠.
네.
그나마. 예.
정원은 25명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해야 될 일 중에 하나는 예, 공수처에 대한 제 역할을 하기 위한 노력들을 같이 해주고 저들이 공수처를 계속 흔들 때 우리도 부안해동해서 혹시 그렇게 하게 되면 결국은 검찰이 가장 좋아한다라고 하는 것을 좀 인식해 주셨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아, 오늘
이상호 기자님이 결론 내렸죠. 지금 저 <laughs> 조국혁신당에서 하라는 대로 해야 된다.
하라는 대로 해야 돼.
네, 네.
적어도 저 심우정에 대해서. 그리고 공수처 있잖아요.
네.
오늘 오동운 국회 발언 보셨어요?
네, 네. 시간이 아직 시간으로 따져도 예, 2분만 주세요.
저 2분만 주세요.
예.
예, 맞습니다.
2분만 주세요. 그래가지고 공수처 쪽으로 다 막 퉁하고 뭐 없애자고 난리치잖아요. 그랬더니 즉시항고 법에 다 나와 있다고 막 하면서 지켜보겠다고 하는데, 야, 저런 생각을 하면서 여태까지 어떻게 저렇게 조용히 살았는지 완전히 달라졌다니까.
네. <laughs> 예.
그 이번에 석방과 관련돼서 이제 조국혁신당의 의견을 뭐 종합적으로 한번 말씀드리면 뭐 심우정이 그 신병의 처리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렸고요. 이번에 직위원 판사가 결자해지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직위원 판사가 이거 다 그 기일을 잡아서 증거인멸의 가능성이 여전히 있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그대로 더 높아지고 있는 거잖아요.
네.
대놓고 김성원하고 밥 먹으면서 전국을 논의하고 뭐 이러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내란 수괴가.
네.
그래서 직위원 판사가 직권으로 구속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도 지금 지 상황에서 많이 좀 당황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법원의 판단이라고 하는 게 오늘 법원 행정처장도 얘기했지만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세 번에 걸쳐서 나누면서 법원의 판단이 달라질 수도 있는데 이거를 즉시항고를 안 해버리니까
<clears throat> 더구나 검찰이 즉시항고 안 한 것 때문에 더 당황했을 수도 있어, 본인은.
예, 지금 당황하고 있겠죠. 그러면 그 당황을 이제 검찰이 해야 되는 방법도 있지만 검찰은 안 할 가능성이 매우 크지 않습니까? 그러면 법원이 직위원 판사가 직권으로 구속시킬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미 재판을 넘어갔기 때문에 가능한데 그 점에 대해서는 우리가 많이 얘기 안 하고 있기 때문에 검찰이 그렇게 계속하면 법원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됩니다.